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다섯 권 성경, 이것을 우리는 모세오경이라 부릅니다. 이 모세오경에 대해서는 많은 학문적이고 역사적인 변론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속에서 내용을 찾아보면 은혜가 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이죠. 이 다섯 권의 성경을 한 소절 한 소절, 한 단위 한 단위로서 또 한 가지 사건 사건으로서 중요한 은혜가 있습니다만 전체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가 됩니다. 결국 왜 그러냐면 그것을 알면은 모세가 이 다섯 권의 성경을 지었다는 것에서 왈가왈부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더 나아가서 이 성경 다섯 권 다 본래의 저자는 하나님이시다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섯 권의 성경을 가만히 보면은 한 사람의 믿음의 여정일 수가 있고 또 한 사람의 믿음의 성장 과정을 볼 수 있단 말이죠. 또한 이것이 인간의 믿는 자의 훈련 과정이라 그렇게 하신 하나님 오묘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을 우리는 창세기라 그러죠. 창세기는 모든 것의 출발입니다. 모든 것이 출발이란 것은 천지를 출발했고 세상에 출발했었고 가정도 출발이고 죄도 출발입니다. 더구나 인간은 죄로 인해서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 인간인데 여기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로 다시 하는 그런 구원의 길도 그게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죠. 믿음의 족장이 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들을 통해서 흙으로 돌아가는 죄의 결과가 다시 구원의 길로 옮겨지는 그 숨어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하단 말이죠. 창세기 마지막 절이 50장 26절입니다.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애굽에서 입건하였더라. 창세기 1장에는 빛이 있으라 세계가 출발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모든 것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을 보여주지요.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는 죄의 출발도 있고 구원의 출발도 있고, 창세기는 빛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입관했더라 하는 것을 통해서 죽음으로 끝나는 것, 그거 보여줍니다. 인간은 죽음이라는 말이죠. 두 번째 성경이 엑소더스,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는 인간은 죽음의 존재다. 길이 없느냐? 없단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존재입니다. 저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결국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죽음의 존재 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탈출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 말에 죽음에서 탈출하는 모습, 죄에서 탈출하는 모습, 사탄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탈출하는 모습, 그걸 보여주는 것이란 말이죠. 그것은 어떤 면이냐면 430, 물론 처음 들어갈 때는 요셉이 우여곡절 속에 애굽에 들어가서 먼저 총리 대신이 됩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있던 식구들 한 70여 명을 애굽에 돌아오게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애굽의 왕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노예로 부려먹는단 말이죠. 그러기를 430년 이후에 출애굽합니다. 탈출한단 말이죠. 그 숫자가 60만 장정이라 그랬습니까? 아이들까지 노인까지 합하면 아마도 200만 될 것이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는 끝으로 죽음입니다. 이 죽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출애굽, 탈출하는 모습, 그게 출애굽, 엑소더스죠. 세 번째 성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레위기를 성경을 읽으면 참 지루하지요. 어떤 제사를 지낸다, 어떤 피를 흘려야 된다, 어떤 짐승을 잡아야 된다, 아주 머리 아픕니다. 그러나 가만히 보면은 제사라는 것은 예배입니다. 죄의 존재 창세기에서 출애굽, 탈출이 나옵니다. 탈출이 나오면 어떻게 했냐? 그때부터 마음대로 사느냐? 그건 아니죠. 탈출해낸 백성들이 그 탈출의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하는 것, 그게 예배지고 그 방법이 레위기에서 자세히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인간은 순간의 존재입니다. 죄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영원의 존재입니다. 순간의 존재가 어떻게 영원의 존재를 만날 수 있겠는가? 그게 예배란 말이에요. 레위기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책이 민수기라 하죠. 자, 탈출해서 광야로 나왔습니다. 광야 나와서 하나님 앞에 경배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됐다, 가라 하고는 바로 가나안 땅으로 아니면 보내준 게 아니죠. 예수 믿는다 고백을 하면은 그것은 바로 세상에서부터 벗어나서 죄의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길로 걷겠다 결단한 고백입니다. 그 고백의 방법이 뭐냐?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하나님 경배하는 것, 그 예배죠. 예배 한두 번 했으면 너 잘 됐다, 이제 천국 와라 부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땅에서 끊임없는 고난과 아픔과 훈련들을 통해서 마치 애굽에 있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가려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 수준이 있어야 돼. 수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참 세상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바로 천국 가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준이 있어야 돼. 그 수준을 위해서 이 땅에서 끊임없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깨닫고 말씀 듣고 다시 울고, 이런 반복, 끄집은 반복, 그게 민수기입니다. 그게 사실 제일 긴 시간이죠. 민수기는 40년 광야 생활, 광야에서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매맞고 또 다시 일어나고 이런 과정도 훈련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광야 학교의 훈련이라 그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래야지 수준 맞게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네 번째 민수기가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 신명기입니다. 문제는 광야 생활을 하면서 무엇이 기준이 되느냐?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죠. 신명기를 말했듯이 두 번째 성경입니다. 첫 번째 성경, 첫 번째 율법은 1세들에게 주었어. 근데 1세들이 다 죽었단 말이에요. 광야에서. 이제 2세, 3세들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 즉 광야길에서 인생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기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율법입니다. 이대로 기준되라. 그런즉 너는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 말이죠. 그게 기준이었습니다. 신명기 7장 11절에도 그런 말씀이죠.
그 공동체, 한 공동체가 지켜야 될 법도입니다. 삶의 기준이란 말이죠. 하나님 백성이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기준을 살 것인가, 그게입니다. 그런 거를 유대인들은 그 율법 속에 하라라는 명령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는 명령이 365개 있답니다. 대신에 하지 말라 그러면 안 된다, 하지 말라는 계명 또한 248 합해서 613개의 율법이 있는데 이 율법 이런 방법 저런 방법 해석을 하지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합해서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십계명이란 말이에요. 이 십계명을 다시 더 줄이고 줄여서 아주 simplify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을 경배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이 땅에 사는 기준은 하나님 경배하고 이웃 사랑하라. 이 두 말씀이 다 들어있단 말이죠. 이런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내 믿음도 세상에 있다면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죠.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탈출해 나와야 돼. 창세기 그냥 있으면 안 돼. 창세기를 읽은 사람들은 아, 이 죽음의 종대 입관했더라는 그 존재에서 탈출해야 되겠구나. 그 탈출의 장소가 가나안 땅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까지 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너 예수 믿었으니까 예배 한번 봤으니까 천국 가자. 그게 아니라 이 땅에 온갖 어려움과 고난 광야길에서 훈련을 시키고 천국 백성답게 만들어서 그 다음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데 그 기준이 성경 말씀 신명기죠. 이런 훈련을 받아서 천국 백성다운 훈련 받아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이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